말씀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14장 어느덧 마가복음도 이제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53절에서 65절까지 마가복음 14장 신약성경 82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다 찾으셨죠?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끌고 대제사장에게로 가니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다 모이더라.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증거를 찾되 얻지 못하니 어떤 사람들이 일어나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여 이르되 그 증언도 서로 일치하지 않더라. 침묵하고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거늘 대제사장이 다시 물어 이르되 네가 찬송을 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우리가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말을 너희가 들었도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니 그들이 다 예수를 사형의 제자로 정죄하여.
같이 읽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에게 침을 뱉으며 그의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며 이르되 선지자 노릇을 하라 하고 하인들은 손바닥으로 치더라. 아멘이 안 되죠? 예. 여러분, 유전무죄, 무전유죄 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처음 이 말이 우리에게 이렇게 전해지게 된 사건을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1988년도 지강헌이라고 하는 그 탈옥수가 인질극을 벌이면서 그가 마지막 죽기 전에 남겼던 세상의 부조리함과 내용을 혹시 아십니까? 지강헌이라는 사람이 그 당시에 500만 원 가까운 돈을 훔쳤다가 징역 17년을 무려 선고받으면서 자신이 한 행위에 비해 너무나도 과중한 형벌을 받게 되면서 유전무죄, 무전유죄 이런 이야기들을 남겼던, 그러면서 세상의 정의에 관한 또 법에 관해서 이 모순인 세상을 비꼬며 마지막 남겼던 말이기도 합니다.
뜻은 아시죠? 뜻은 아시죠? 뜻은 다 아시리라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도 예수님을 어떻게든 죽이려고 하는 이 종교 지도자들의 그 스스로 증명하는 모순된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55절, 우리가 읽었던 55절 말씀을 보시면 본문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작정한 거죠. 그를 칠 증거를 찾되 얻지 못하니 라고 얘기하면서 55절부터 56절 찬찬히 여러분 눈으로 한번 쭉 이렇게 한번 보시겠습니까? 56절 끝에도 서로 일치하지 못함이니라 라고 얘기하고 59절에도 서로 일치하지 않더라 라고 하는 말로 이렇게 쭉 이어지는데, 이것을 통해서 뭘 이야기하고 싶으냐 하면 이 첫 번째 이 예수님의 이 재판, 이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를 붙잡아 가서 그들이 하는 행위 속에 담겨져 있는 그 모순된 첫 번째 장면이 뭐냐 하면 거짓으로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책잡으려 하고 죽이려고 하는 모순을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웃긴 거 아닙니까? 거짓이 진리를 집어삼키려 하는, 여러분, 거짓이 참을 덮으려 하는 이런 모습들은 성경 시작부터 있었습니다. 그죠? 시작부터. 어디서부터 시작되어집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과실을 먹지 말라 했을 때 그 사단이 찾아와서 여인에게, 여자에게, 그리고 아담에게 뭐라고 얘기하죠? 네가 먹지 말라 하더냐? 그 이유가 뭐라고요? 그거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까봐 하나님이 못 먹게 한 것이다 라고 하면서 거짓을 쑥 밀어넣죠. 그렇게 거짓이 진리를 대신하는 일들은 인류의 시작점에서부터 보여지는 많은 모습들이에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시대만 봐도 거짓이 진리를 대체하는 일들이 너무 많죠. 너무 많죠. 제가 일일이 다 설명하지 않아도 여러분, 그냥 여러분 오늘 하루만 되짚어 보면 세상의 거짓됨이 진리와 참된 것을 집어삼키려 하고 그것을 도취하려고 하는 수많은 시도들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네, 그렇죠. 그게 오늘 이 예수님의 이 우리가 읽었던 본문 안에 예수님의 재판 안에 담겨져 있는 첫 번째 모순된 이야기. 그리고 두 번째는 55절 말씀 한번 볼까요? 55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증거를 찾되 얻지 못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60절 말씀 보시면 대제사장들이 가운데 일어서서 예수에게 물어 이르되 너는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라고 하면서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가 거짓 메시아, 그러니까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고 그는 사기꾼이요, 그는 이단이요. 지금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서 사실 조금 움찔움찔 하는데 이거는 종교 지도자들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하는 얘기가 아니라 예수는 가짜요, 사기꾼이요, 이단이요 라고 하면서 그것을 증언할 자들 뿐만 아니라 그 증거를 수집하고자 합니다. 그런데 참 재밌는 건 그것이 됩니까, 안 됩니까? 이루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엄청난 모순이에요. 그런데 더 큰 모순은 뭐냐 하면 예수님이 가짜이고 예수님이 메시아가 아니고 그는 사기꾼이다 라고 하는 증인과 증거들은 찾을 수 없지만 반대로, 여러분 한번 반대로 잘 보십시오. 예수님이 3년 반이라는 공생애, 그러니까 사복음서 안에 가득한 예수가 메시아임의 수많은 증거와 증인들은 어떻습니까? 수도 없이 있습니다. 수도 없이. 수많은 사건들, 수많은 사건들이 예수님의 공생애의 모든 사역들 가운데 그가 참 메시아요, 구원자요, 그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시시때때로 증언하잖아요. 시시때때로. 그것이 눈으로 보여지는 사건, 귀로 들려지는 사건, 이것이 초월의 사건들을 통해서 또 말씀 한 절 한 절을 풀어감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참 메시아임을 보여내요. 이뿐만 아니라 어디서부터 출발하냐 하면 구약 시작에서부터. 그렇잖아요. 수많은 증거, 수많은 증인, 그분이 올 것이다. 그분이 너희를 위해서 메시아가 올 것인데 그는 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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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을 것이다 라고 하는 수많은 증거들이 가득한데 그것을 이 종교 지도자들은 온데간데 없고 오늘 그와 반대로 그가 아니라는 증거들을 찾기에 아주 정신이 없는 수많은 모순된 이야기들이 이 안에 가득한 것이죠. 또한 재밌는 건 51절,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51절 말씀에 보면 한 청년이 등장합니다. 예수님이 붙잡혀 가시던 그 밤에 한번 볼까요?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배 혼이불을 두르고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죠. 베 혼이불이 뭐죠? 네, 얇은 이불이래요. 네, 베 혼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잡힘에 베 혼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갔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혹자들은 이 청년이 누구냐라고 이야기할 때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 두 가지로 압축하는데, 첫 번째는 이 마가복음의 저자인 마가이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고, 두 번째는 제자들 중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 근처에 있었잖아요. 여러분 지난주 말씀 기억나십니까? 네, 지지난주죠. 지지난주에 예수님 근처에 있었지만 나머지 제자들은 예수님과 떨어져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들 중에 제자들이 예수님이 붙잡혀 가셨다는 이야기를 듣고 이 한 청년이 제자들 한 명이 달려나왔다라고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찌됐건 결론이 뭐냐 하면 다 도망갔죠. 그죠? 마가가 됐든 뭐 제자들이 됐든 상관없이 예수가 붙잡혔던 이야기를 듣고 다 꽁무니를 내뺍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베드로는 다음 주에 되면 예수님을 저주하며 나는 그런 사람을 알지 못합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꽁무니를 내뺐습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이게 마가라면 이 마가가 어떻게 변한 거죠? 그렇게 도망갔던 그 청년이 이게 웬걸? 이 마가복음을 저술하고 서술하고 있는 한 사람으로 변해져 있는 케이스가 될 것이고, 다른 제자들이라고 한다고 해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의 이 십자가 사건 앞에 다 도망갔던 그들이 어찌된 영문인지 다시금 예수께로 돌아와 어떤 죽음을 맞이했는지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보다 더 확실한 증거와 증인들이 있습니까? 없죠. 이게 수없는 모순 아닙니까? 성경에 예수님이 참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명하는 수많은 이야기와 스토리가 가득함에도 불구하고 종교 지도자들은 그것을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아닌 것을 찾아내기에 아주 그냥 온 힘을 다하고 있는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세 번째, 또 모순이 있습니다. 이 안에 발견되는 64절 한번 가볼까요? 64절에 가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신성 모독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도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여기서의 너희는 누굽니까? 거기에 모여있는 종교 지도자들이죠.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니 그들이 다 예수를 사형에 해당한 자로 정죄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게 왜 모순이냐면 여러분, 심판을 받아 마땅한 죄인들이, 잘 들어보세요. 심판받아 마땅한 죄인들이 지금 심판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뭘 하고 있냐면 사형 언도를 하고 있어요. 오히려 거꾸로 해야죠. 거꾸로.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히려 심판받아야 할 죄인, 그 어떤 한 영혼도 벗어날 길이 없는 죄인들이 거꾸로 구원자이신 메시아이신 심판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사형을 언도하고 있어요. 요한계시록 5장으로 한번 가볼까요? 요한계시록 5장 9절. 요한계시록 5장은 어린 양이라고, 어린 양, 우리 요한계시록 공부할 때 기억나십니까? 이 어린 양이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죠. 그래서 9절부터 보시면 그 어린 양을 어떻게 찬양하고 있는지 이 성경이 보여냅니다. 요한계시록 5장 9절부터 보시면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하더라. 내가 또 보고 들음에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선 많은 천사들의 음성이 있으니 그 수가 만만이요 천천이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어떻다고요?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아멘이십니까? 우리 예수님은 더러운 죄인들 앞에 사형 언도를 받으실 뿐이 아니라 오늘 온 영적인 존재들이 오늘 천사들까지 동원해서 뭐라고 하나님 그 죽임당하신 어린 양을 찬양하고 있냐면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기에 합당하도다라고 얘기하면서 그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 영광을 돌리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13절 보시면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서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이 이르되. 이게 무슨 말입니까? 온 세상, 온 세상, 온 세상, 온 세상, 온 세상이 지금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하니, 이렇게 돼요.
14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네 생물이 이르되 아멘 하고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하더라. 그분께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리더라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형 언도 받으실 분이 아니란 얘기예요. 온 우주가, 우리식으로 해볼까요? 온 세상이, 온 우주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예수 그리스도 됨을 찬양하고 높이고 있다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뒤로 조금만 넘어가 보면 6장 17절 가볼게요. 6장은 갑자기 요한계시록 공부하는 것처럼 됐는데, 그 죽임당하신 어린 양이 그 인봉되어져 있는 책이 있어요. 그 책에 인봉을 띄세요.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해서 일곱 번째까지 띄는 내용인데 뭘 상징하냐면 17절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그 누구도 능히 그 앞에 설 수 없노라 라고 얘기하면서 뭘 강조하고 있냐면 심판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어미, 그 영광, 그 찬란한 그 심판주로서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분의 그 영광을 또한 보여내고 있는 거죠. 제가 무슨 얘기하고 싶은지 이해가 되십니까? 그냥 더러운 인간들한테 그냥 야, 저 사기꾼 그냥 저 사형 언도 빵빵빵 이렇게 될 뿐이 아니라 그분 앞에 감히 누구도 설 수 없는 자라. 근데 오늘 이 안에 이토록 모순된 이야기들이 가득해요. 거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본문으로 다시 한번 돌아가 볼까요? 본문으로 다시 돌아가면 65절. 65절. 아까 우리가 마지막으로 읽었는데 아멘 할 수 없었던 그 마지막 구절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어떤 사람은 그에게 침을 뱉으며 그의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며 이르되 선지자 노릇을 하라. 하인들은 손바닥으로 치더라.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예? 네. 앞에 침 뱉은 건 이해가 되시죠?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려 이르되 선지자 노릇을 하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 이렇게 세워놓고 이렇게 예수님 눈을 이렇게 가리는 겁니다. 그리고 주먹으로 때리는 거예요. 그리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누가 때렸게 요짓하고 있는 겁니다. 누구한테요?
<laughs> 여러분, 세상에 잡범 이런 뭐라고 해야 될까요? 진짜 쓰레기 같은 인간들한테도 이렇게 안 하죠, 이렇게 안 하죠. 완전한 조롱이죠. 그죠? 그걸 누가 지금 감당하고 계시다고요? 예수님이요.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그 죄인이 입에서 침을 뱉었대요. 그 입을 누가 만드셨습니까? 네? 그 입을 만드신 자에게 침을 뱉고 있어요. 손으로, 주먹으로 이 얼굴을 때리신 분이 누구십니까? 그 손을 지으신 자예요. 그 손을 지으신 자의 얼굴을 주먹으로 때리고 있는 이 형편, 이 말도 안 되는 이런 이야기. 그런데 예수님이 어떻게 하시냐면 본문 내내 계속 본문이 강조하고 있는 게 뭐냐면 예수님이 잠잠하셨다, 예수님이 침묵하셨다라고 얘기해요. 왜 이런 말도 안 되는 이런 모순된 이 죄인들의 이런 행태를 예수님이 왜 참고 견디셨을까요? 예? 여러분, 제가 이 밤 이런 게 어울리지 않을 것, 우스운 이야기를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예수님 예를 들어서 죄인들이 그 입에서 침을 이렇게 툭 뱉으면 예수님 그냥 그 침 뱉은 이빨이 그냥 우르르 빠지게 하실 수 있는 분이잖아요. 예? 안 그래요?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이렇게 예를 들면 손을 묶여 있든지 포박당해 있다고 예수님이 당하신 모멸과 조롱과 핍박과 그 매질과 이런 숱한 걸, 이 모순된 일을 왜 참으셔야 되냐고요, 도대체가. 왜 참으셔야 되죠? 첫 번째는 저와 여러분 때문이에요. 그죠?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그대로 써왔어요. 거짓이 진리를 어그러뜨리고 예수님을 사기꾼 이단이라는 수많은 증거와 증인을 사고 팔고 심판받아 마땅할 죄인들이 심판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모욕하는 이 모든 모순을 예수님은 참고 견디신다. 왜냐하면 이 모순을 바로잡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다시요, 이 말도 안 되는 이 모순을 이 죄인이 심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그들을 창조하시고 그들을 지으신 그 신의 뺨을 때리는 이 말도 안 되는 이런 일들을 왜 견디시냐 하면 그것을 바로잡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바로 모순 덩어리, 모순 덩어리, 모순 덩어리인 십자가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십자가는 모순 덩어리 아닙니까? 아니에요. 보세요. 십자가가 뭐예요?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예수님이 이 모순과 이 십자가의 고통과 이 모든 걸 참으시는 거죠. 견디시는 거죠. 대속 제물로 드려지시는 거죠. 왜요? 나 같은 걸 사랑하시기 때문에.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죠. 여러분, 그 찬양 아십니까? 세상에서 방황할 때 나 주님을 몰랐네. 내 맘대로 고집하며 온갖 죄를 저질렀네. 그리고 흘러 흘러 뭐라고 고백하는지 아세요? 벌레만도 못한 내가. 벌레만도 못한. 여러분, 짐승도 주인을 알아봐요. 그렇잖아요. 목사님, 제가 안 때렸잖아요. 제가 침 안 뱉었잖아요. 아니요. 아니죠. 저와 여러분의 죄악이 이 안에 고스란히 담겨 있는 거죠. 이사야의 말씀처럼 그가 찢기고 상함으로 내가 나음을 얻는. 그래서 십자가는 가장 모순 덩어리 아닙니까? 그래서 그 모순을 잠재우고 거짓이 진리를 덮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참 진리가, 하나님의 참 사랑이, 하나님의 참 십자가의 은혜가 이 모순뿐인 이 세상, 거짓뿐인 세상, 죄악으로 가득한 세상, 그것을 다 덮는 것이죠. 오늘 그 이야기하는 거예요. 말이 되지 않는, 말도 되지 않는 그 사랑, 벌레만도 못한 죄인을 위해 죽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순된 사랑, 그 십자가가 오늘 우리를 살게 하는 줄 믿습니다.
그러하기에 우리가 아까 찬양 고백처럼 예수, 그분의 이름이 나에게 가장 귀합니다. 가장 소중합니다. 그것이 나의 가장 복되고 영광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자리로 저와 여러분이 초대받을 수 있는 것이죠. 이 안에 아까 우리가 살폈어요. 수많은 모순. 그게 결국 누구냐 하면 저와 여러분이죠. 여러분, 우리의 한 주의 삶을 잘 들여다보면 수없는 모순으로 살아가죠. 그죠? 입술은 예수의 사랑을 말하고, 내 눈을 사랑의 섬김을 노래하고, 내 가슴은 용서하겠노라 말하지만 한 주 동안 끝없는 모순 속에 누군가를 용서하고 사랑하기보다는 나를 사랑하는 그 열심과 그 사랑의 크기가 훨씬 커서 남을 질투하고 시기하고 저주하고 경쟁하고 짓누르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겠노라 다짐하고 내가 세상 바라보며 살지 않겠노라 수없이 결단하였건만 늘 모순된 삶의 연속으로 우리는 늘 넘어지고, 그리고 주일날 교회 나오면 뭐합니까? 주님, 제가 한 주 동안 모순덩어리로 살았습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에 수없는 반복되는 삶의 연속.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일주일 동안 너무 기니까 중간에 한번 나오신 거잖아요, 오늘. <laughs> 그 모순을 이기게 하고 덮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 그걸 다시 한번 붙들고 기억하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